본 프로그램은 어린이, 임산부, 노약자, 심약자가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담고 있으니 시청에 주의하시기 바라며 프로그램 시청 후 나타나는 정신적, 육체적 충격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아휴, 또 왔구만 여기. <laughs> 정말 재수없다. <laughs> 응.
이거 줄 테니까 이거 갖고 타이틀 찾아오세요.
뭔 또 타이틀이야.
지하로 가면 돼.
아, 이런 거 좀 시키지 마. 아이, 정말 이건. 아이, 완전 어렵잖아. 옥상이랑 다를 게 뭐야 이게. 아니, 뭘 하는 거야 이게. 어디서? 오른쪽 문? 아, 뭐 이런 데까지 와가지고 이게 내. 야, 진짜 무섭다. <laughs> 뭐야? 길티기요. 길티기요? 아, 쳤어요?
흑마술에 눈을 뜬 알렉산더의 명령에 따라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이는 주인공 다니엘. 주인공 다니엘은 자신이 죽인 사람들이 모두 나쁜 사람인 줄 알고 잔인하게 고문하고 죽이지만, 하지만 알렉산더가 죽인 사람들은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었으니 알렉산더의 계략에 빠져 선량한 사람들을 죽인 다니엘은 극심한 죄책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기억을 잃게 해주는 약, 암네시아를 먹고 모든 기억을 지워버린다. 버려진 성에서 깨어난 다니엘. 암네시아를 먹고 모든 기억을 잃은 다니엘이 기억하는 건 오직 한 가지. 누군가 한 명을 꼭 죽여야 한다는 것. 그 이름, 알렉산더. 기억의 단서를 찾아 알렉산더를 죽여라. 암네시아, 더 다크 디센트.
아, 내가 진짜 이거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아니, 뭐 길티기어라고 써있길래 이거? 뭐 도대체 뭐 하자는 짓인가 했지. <laughs> 길티기어 대전 액션 게임인데. 암네시아. 오늘의 일출 시간 5시 17분입니다. 거기다 오늘 또 이번에도 비명을 소리 지르고 놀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또 한 10분씩 늘어난다고 하는데, 아, 나이 너무하네. 어우, 야, 이거 뭐 못하겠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소리가 너무 무섭잖아. 아, 암네시아야. 아, 와, 사운드 장난 아니다. 와, 이거 진짜 암네시아 그냥 말로만 듣던. 와, 이거 뭐 뭐야 이거. 왜 이래? 오! 오, 뭐야 이거? 이거 누구네 집이야? 이거 잘 사네. 뛰기 없나, 뛰기? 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우야. 오야, 이거 뭐야? 와, 이거, 와. 와. 이게 뭐야? 와, 이거 진짜 같다. 와, 이거 뭐야. 어둠에 있으면 체력이 다는 건가? 나 이거 못하겠다, 못하겠다. 이거 못하겠다. 야, 이게 뭐, 못하겠어. 이거 뭐 들어갈 수가 있어야지, 이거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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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돌아버리겠네. 와, 게임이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분명히 혼자 있는데, 주인공이 혼자 있는데, 어우, 자세가 나 왜 이러냐. 혼자 있는데 혼자 안 있는 거야, 이게. 공격이 안 되네. 그냥 도망치라는 얘기밖에 안 하나. 아, 이거 씨. 아니, 갑자기 여자애 웃는 소리가 막 나는데? 원래 게임에서 소리가 나나, 그게? 아, 나 키는 또 어디 있어. 아, wanna key. 내가 오늘 엔딩 본다. 자신감 있게. 뭐야, 이 소복을 입고 귀엽게 뛰어들어오면 놀랄 거라 생각한 건가? <laughs>
아, 귀여워져. 제가 그래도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에?
아, 미션이에요? 네. 게임 중 비명을 한 번 지를 때마다 10분씩 퇴근 시간이 늦어진다. 오성균을 놀래켜서 퇴근 시간을 늦춰라. 오성균을 5번 비명 지르게 해야 퇴근할 수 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5번이면은 막 이거 입어야 되는 거예요?
입고 놀래키시면 돼요.
<laughs> 이거 제가 입어도 제 모습 봐도 놀라겠는데요? <laughs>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연재씨.
네. 아, 소문에 의하면 막 무서워서 울었다고 그러던데.
어디서 들었어요?
네? <laughs>
어디서 들었어, 그런 얘기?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맛깔나는 어떤 그런 그 공포 게임을 이렇게 좀 퍼펙트하게 좀 플레이하는 그런 방법이라든가.
네. 네. 네, 씨, 깜짝이야.
아, 아이씨? 굉장히 좋은 그런 상큼한 이미지인 줄 알았더니 그런 것도 아니네. 이게 도대체 무슨 게임이고 어떻게 플레이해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와요. 공포?
근데 이거 소리 되게 무섭다.
공포 게임을 좀 해봤어요?
공포게임, 좀비 온라인.
<laughs> 좋은 영업이다.
<laughs>
지금 뭐 이렇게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데
네. 아, 미션 수행 중?
아이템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좀, 기충전?
아니, 이거는 랜턴에다가 오일 집어넣는 거예요.
네.
요거 키라고. 어?
아, 이 아줌마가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놀래키면 안 돼요.
네?
놀래키면 안 된다고. 왜냐면 내가 놀랄 때마다 저거 봐봐.
네.
일출 시간이 아, 10분씩 늘어난다니까?
안 볼 거야. 열쇠를 찾아야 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치, 그치. 다른 방으로 들어가려면은 이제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응. 그럼 문을 열쇠를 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문을?
네.
아, 똑똑한데? 내가 바본가?
네.
<laughs> 아, 왜 이래? 연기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고. 열쇠, 열쇠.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됐어?
막 기분 나빠요.
와, 나도 기분 나쁘다, 이거.
아, 깜짝이야.
아, 자꾸 시간 늘어나잖아! 아니, 정말. 아, 나. 안 돼, 안 돼. 아, 또 연지씨 팬한테 또 이거 욕 먹으려고. 아, 듣기 싫어.
이 타각타각하는 소리 뭐지?
이게 섀도우라고 귀신 같은 놈이 계속 쫓아온단 말이야, 이게.
아. 어? 어, 저기 뭐 있어. 쟤 싫어.
쫓아가자, 쫓아가자. 쫓아가자, 쫓아가자.
나 오빠 놀라는 거 보고 놀랐어.
아, 연기, 연기, 연기. 깔끔한 연기. 아, F 발음 좋은데, F. F. 뭐야, 이거.
어, 저기 뭐 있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오, 뭐야!
어떡해!
오!
어, 도망가요, 도망가, 빨리. 어머, 어떡해!
오! 뭐야, 이거? 오!
어?
와.
어? 어떡해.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야? 아.
저 어디로 가는 거예요?
모르겠어. 지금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를.
응.
거기다 어디 쉬고 있을 수도 없고.
응.
놀리지 마요, 놀리지 마. 놀랄 일이 없어.
얼레리 꼴레리.
뭐야.
<laughs> 어, 저기, 오빠 좋아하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laughs> <laughs> 장사할만해요?
아, 장사할만하지, 이 정도면.
뭐야?
아, 안 다쳤어, 안 다쳤어? 다쳤어요?
아니요. 너무
잠깐 불 좀 켜줘요. 아, 너무 아파.
완전, 완전 파랗게 멍들었어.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해요?
일단 진행해 대출해. <laughs> 야, 이거, 야, 진짜 너무한다. 집이 이런 데라고 생각해봐.
어우.
연지 씨 방을 딱 문 열었어.
아! 어우씨.
아, 소리 지르면 10분씩 늘어난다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도.
아. <laughs> 깜짝이야.
아니, 봐봐. 솜이 지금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절반. 아, 내가 할게. 아, 진짜. 아, 나 진짜. 바로 시작하라는 얘기 아니야. 아, 물이라도 한 모금 먹고 해야 되겠다.
우와, 뭐예요? 뭐지 이게? 마늘인가?
간장 아니야, 간장? 아, 뜨거워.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진짜. 아. 어? 왜 오늘은 음악이 안 흘러나오지?
무슨 음악이야?
뭐 내가 먹을 때 음악이 나오던데?
무슨 음악이야?
이게 원래 이렇게 먹으면 밖에서 나를 또 음해하려는 세력들이 이상한 짓을 하더라고. 이게 원래 이렇게 딱 먹으면,
올드보이다.
아, 왜 나만 나오냐고. Let it be here.
아, 뭐야? 저 누구 뭐 오나?
키. 키는 없어. 아, 좋은 얘기야, 좋은 얘기. 키.
좀 열어봐요, 옆에 거.
키. 키!
왜 없어?
아! 아! 어, 야! 야, 너 왜 이렇게 생겼냐?
아, 이제 가셔야 된다면서요.
네, 아, 저는 가야죠. 빨리 가고 싶어요.
왜 가고 싶어?
이 깜깜한
날 남겨두고. 나 불쌍하지 않아, 이거? 불쌍하지 않아?
불쌍한 거랑 가고 싶은 거랑 별개예요.
집에서 또 엄마 기다려?
네.
우리 엄마도 기다리는데 진짜.
어떡해.
가, 빨리 가버려.
7시 37분이에요, 벌써.
아, 이거 몇 시간을 흘려놓은 거야, 진짜. 내가
<laughs> 오빠 힘내요. 화이팅. 응.
가요.
네. 다음에 본방으로 볼게요.
가버려.
화이팅!
<laughs> 잘 가.
네. <laughs> 바이바이.
아, 이게 뭐야. 아, 내가 어디까지 했지? 이거. 이거 불 안 켜진다. 앞에 안 보여. 소름 돋아. 힘내자. 힘내자. Cheers. You got the power! 야, 이거 스폰 받아야겠는데? I got the power! 아, 예. 어우, 짜는데? 어우, 야. 오, here we go! Yeah! Baby, go!
어. 오. 오. 뭐 하는 새끼야, 저거. 어. 피폐해진다, 피폐해져. 어, 자, 씨, 얻었다. 어, 아! 어, 씨. 아, 나, fuck. You fuck, 나, 씨. 어. 어디야, 길이. 아, 이거 온몸에 소름이 돋아가지고 게임 못하겠네. 난 누구 여긴 어디? 아, 난 누구 여긴 어디? 됐음. 됐음. 오일이 없어. 됐어, 됐어. 빨리 여기가 어디야? 제발, 제발. 오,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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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The glass. 무슨 소리? 무슨 소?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마우스가 안 돼. 와, 진짜 황혼에서 새벽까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돋는다, 이거. 어! 어! 너무 무서워, 게임이. 뭐야, 뭐야. 아, 드럼. 아, 드릴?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얇으니까 이걸로 막아버린 건가? 나 정신이. 아, 진짜 이거는. 아, 나 못 해먹겠다, 진짜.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아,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진짜로, 개인적으로 진짜 여러분, 이 방송을 인권윤리위원회에 제소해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미쳤어요. 더불어 <laughs> 저도 미쳐가요. <laughs> 살려줘.
아니, 방송에서 이런 소급의 어떤 이런 그 게임을 출연자가 다쳐가면서 진통제 먹이고 멍든 거 완화시켜주는 거 하면서 아픈 거 그냥 밴드 하나 붙이고 고카페인, 카페인이 엄청나게 들어있는 고카페인 음료수까지 먹여가면서 어떻게든지 이 방송을 꾸려나가려는 이 PD의, 이 연출자의, 제작자의 생각 자체가 저는 미쳤다고 봐요. 이게 되는 방송이야? 아, 이거 죽고 나니까 또 여기가 어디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도망칠 데가 없다. 여기가 막 아파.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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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laughs> 아씨. 깜짝이야.